스위스 국가를 이루는 원칙은 보충성의 원칙입니다. 근데 스위스 헌법에는 보충성의 원칙을 두 번 규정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개인과 국가 간의 역할 분담을 어떻게 할 것이냐. 즉, 헌법 5A조에서는 국가의 업무를 배분하고 수행하면은 보충성의 원칙을 존중해야 된다. 즉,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에 국가가 개입하지 말아요. 국가는 개인이 할 수 없는 일에만 관여해라. 즉, 개인의 생존의 책임은 근본적으로 개인의 책임이다. 자기 생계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만 국가가 케어한다. 이 원칙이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칙은 연방과 칸톤과 지방 간의 역할 분담. 칸톤은 마을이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만 관여해라. 마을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는 맡겨라. 내버려둬라. 그리고 연방은 칸톤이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만 관여해라. 칸톤이 할 수 있는 일은 칸톤에게 맡겨라. 그래서 연방헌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연방 국가가 갖는 권한은 전부 다 개별적으로 목록화되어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은 전부 칸톤이 입법권을 갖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원리가 연대성의 원리입니다. 연대성의 원리. 이거는 뭐냐면, 이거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지는 않아요. 연대성의 원칙. 이게 말이 어렵죠? 근데 스위스 국회에 탁 가보면 그 Bundeshaus라 합니다. 이 천장을 탁 쳐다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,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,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하는 게 라틴어로 쓰여 있습니다. 많이 들어본 얘기죠? 어디에 나오는 얘기죠? 원래는 삼총사에 나오는 얘기죠. 그런데 스위스에서는 대홍수가 났을 때, 알프스의 대홍수가 났을 때 국민들의 이 연대성, 국민들이 서로 돕자. 이제 이때 이 구호가 널리 퍼집니다. 그럼 이 연대성의 원칙은 뭐냐? 국민 상호 간에, 또 국가와 국민 간에, 또 칸톤과 주민 간에, 또 칸톤 상호 간에, 지방 상호 간에 서로 보증적인, 우리가 그 돈 빌려주면 보증서죠. 그와 같은 보증적인 관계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런데 이 보증적인 책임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? 그것이 보충성의 원칙입니다.
개인이 먼저 그 역할을 해야 되고 또 지방이 먼저 그 역할을 하고 공동체는 또 국가는 나중에 하위 단위에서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만 관여한다. 이 원칙입니다. 자, 그런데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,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또 어디서 들어봤죠? 어디서 들어봤어요? 모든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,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라는 집단주의 원칙에 의하여 형성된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똑같은 말입니다. 혹시 스위스 가서 보고 온 거는 모르겠어요. 김정은 또 스위스 공부를 했으니까. 근데 벌써 그 전에 북한 헌법에 들어갔거든요. 근데 그건 미스터리예요. 근데 스위스의 문헌에도 보면 북한 헌법에 그 규절이 있다는 게 나와요. 근데 북한은 왜 지금 경제적으로 보면 우리하고 비교가 안 될까요? 원래는 우리보다 잘 살았는데 바로 이겁니다. 보충성의 원칙이 없다.